아, 우리는 지난 시간에 믿음이 뭐냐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믿음으로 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부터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그 믿음으로 산 사람들의 이야기를 함께 나눠 보려고 합니다. 그 가운데 오늘 읽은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서는 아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본 대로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 용서받고 멋진 축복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오직 한 가지가 필요한데 그게 뭐라고 했어요? 믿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믿음만 있으면 되는구나. 어서 성경을 믿자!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믿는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는, 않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산 사람들의 이름을 나열, 나열하고 있다고 하는 것은 믿음으로 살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믿음으로 산 사람들의 모델을 보여주면서 그들을 통해 믿음으로 사는 것이 이런 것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그 이야기는 믿음으로 살기가 쉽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사는 것이 어려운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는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믿음의 대상이 눈에 보이지 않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다른 것들은 모두 눈에 보이는 것이고 구체적인 것들이지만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믿으려고 하니까 아무래도 불안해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믿음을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미쳤다고 하거나 자기만 잘난 체 한다고 하면서 미워하고 핍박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기가 대단히 어려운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아브라함 전에 믿음으로 살았던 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이들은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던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은 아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 제물을 드림으로써 그는 의인이라는 증거를 받았으니 하나님께서 그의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는 죽었지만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직도 말하고 있습니다라고 이렇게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벨이 무엇을 믿었느냐 하는 것이 잘 이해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벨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아벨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가인과는 다른 제사를 드렸고 그것 때문에 가인의 미움을 받아 죽임을 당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는 것이 이런 것입니다. 아벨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제사를 드린 것뿐인데 다른 형제 가인의 미움을 받아 죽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 생활한다는 것이 그렇습니다. 내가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 나에게 많은 핍박과 환난이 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가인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데 인색한 마음으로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 것이고, 아벨은 정성으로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받으셨다라고 설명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요, 신앙영화를 교회에서 자주 보여줬어요. 그 가운데 신앙영화를 보니까 가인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다가 제사 드릴 것이 아까우니까 살그머니 떼어서 곡식창고에 들여놓고 다른 곳으로 제사를 드리는 장면이 나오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정반대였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이 부분을 제대로 추론해낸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사실입니다. 그러나 가인은 자기의 곡식으로 자기 자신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결코 자기가 원하는 방식, 자기의 만족한 상태로 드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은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내 안에 있는 감정이나 생각을 가지고 드리면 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교나 천주교에서 보게 되는 것은 바로 자신의 정성, 자신의 그 종교적 감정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고행을 통해서 내가 열심히 백팔 번뇌를 드림으로 인해서 내가 열심을 내었기 때문에 부처는 나의 기도를 들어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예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런 예배를 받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으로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아벨은 아버지인 아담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하나님께 죄를 지었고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인간의 수치를 가리기 위해 짐승을 잡아 죽여서 가죽 옷으로 입혔다라는 사실을 아담 아버지로부터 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 할 때는 반드시 죄를 회개하는 뜻으로 짐승을 죽여서 바쳐야 한다는 것을 아버지를 통해서 배웠던 것입니다. 이 부분이 우리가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서 찾아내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아벨은 아담을 통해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 믿고 어떻게 보면 야만적인 것 같고 끔찍한 것 같지만 짐승을 죽이는 제사를 믿음으로 드렸고, 가인은 그것을 무시하고 자기 생각하기에 가장 좋은 방식으로 자기가 농사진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예배의 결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아벨은 그 제사를 통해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가인은 그 예배로 전혀 은혜를 받지 못했고 오히려 마음이 더 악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아벨은 믿음의 제사 때문에 가인의 미움을 받아 죽임을 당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인이 하나님에 대한 불만을 자기 동생에게 표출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인은 왜 하나님께서 자기의 멋진 예배를 받아주지 아니하시고 아벨의 야만적인 그리고 시시한 짐승을 죽이는 제사를 축복하시냐라고 하는 불만을 터뜨렸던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 때문이었다라는 사실을 가인은 알지 못했습니다. 아벨은 가인이 시키는 대로 멋진 예배를 드리지 아니하고 믿음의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미움을 받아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결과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었, 있습니다. 사 절 하반절에 보면 그는 죽었지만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직도 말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창세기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아벨의 피가 땅에서 호소한다 라고 이렇게 창세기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저가 죽었으나 말한다. 이것이 무슨 뜻이에요? 죽었는데 어떻게 말을 합니까? 즉 아벨은 죽었지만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아벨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죽었지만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으로 살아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벨은 죽었지만 말을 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영원한 생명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보면 아벨이 말하였다라고 말하는데 도대체 하나님께 아벨이 무슨 말을 했을까요? 대부분 사람들은 아벨이 하나님에게 하나님, 저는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제 원한을 갚아주십시오 라고 호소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벨의 피가 땅에서 호소한다. 무엇을 호소할까요? 저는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제 형 가인이 내가 제사 지낸 것 때문에 질투해서 저를 죽였습니다 라고 호소하고 있을까요? 그렇게 생각한다면 하나님께서 살인한 가인을 죽이지 않고 그냥 살려주고, 살려준 것만이 아니라 징표를 주어서 다른 사람들도 그를 죽이지 못하게 했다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서 땅에서 호소한다. 아벨은 죽었지만 지금도 아직도 말하고 있다. 이야기는 아벨은 자신의 예배를 통해 가인의 죄가 용서받을 수 있도록 호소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저의 제사는 물론 제, 저 자신의 죄를 위해 드리는 제사이긴 하지만 가인을 위해 드리는 의미도 있습니다. 제발 가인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징표까지 주셔서 사람들이 그를 죽이지 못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아벨의 피가 땅에서 호소한다는 것은 가인을 살려주십시오. 저는 자기가 하는 것 짓을 알지 못합니다 라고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하나님 아버지께 아버지, 저는 정말 억울합니다. 어서 저 원수를 갚아주십시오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저희들은 알지 못하고 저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드렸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의 피 때문에 멸망해야 할 많은 사람들이 살게 된 것입니다. 그 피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고 믿지 않는 자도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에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믿는 자의 아버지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기에 믿지 않는 자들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잘 되는 것을 보고 왜 하나님은 저들은 저주 내리지 않고 잘 되게 하느냐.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도 아픈 새끼손가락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동안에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십니다. 그러나 그들은 마지막 심판 때에는 영원한 형벌에 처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요, 한 가지 비유로 든다면 피뢰침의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피뢰침이 뭔지 아시죠? 큰 건물들을 만들거나 건물들을 만들면 건물에 쇠를 박아서 땅속으로 박아놓습니다. 왜냐하면 번개에, 번개가 칠 때에 피뢰침이 있으면 그 피뢰침이 번개를 빨아, 빨아들여서 그것을 땅속으로 소멸되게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하늘에서 번개가 떨어질 때에 피뢰침이 있으면 주위에는 벼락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피뢰침이 흡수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심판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에게 떨어짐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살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피뢰치처럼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우리는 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제사를 드릴 때 영생을 얻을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이 죄인들에게도 하나님의 보호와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기도하면서 나 하나 구원해달라고 기도하는지 모르지만 여러분의 그 믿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 주위에 있는 믿지 않는 자들도 하나님의 보호와 복을 받고 이 땅에서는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나라를 살리는 예배를 드리려면 다른 것으로 예배를 드려서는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우리 가운데 큰 은혜의 불로 떨어져서 은혜를 받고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그것으로 인하여 일시적인 보호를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잘하게 될 때 여러분의 믿지 않는 가족들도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그 하나님의 보호는 일시적인 보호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의 보호에 불과한 것입니다. 죽은 뒤에는 영원한 생명을 얻기 전에 심판을 통해서 이 땅에서 믿지 않다 간 사람들은 영원한 벌에 처해지게 되는 것이고, 이 땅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산, 산 사람들은 영원한 생명으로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복의 뭐가 된다고요? 근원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복의 근원이라는 얘기는 아브라함 하나만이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통해서 많은 자들이 복을 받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책임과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을 먼저 믿은 우리들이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보호되어지고 이 세상이 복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잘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지켜나갈 때 아벨이 죽음 후에도 영원한 생명 속에서 하나님 곁에서 호소하듯이 우리는 우리의 이웃들, 우리의 가족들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지 않는 자들을 위해 호소할 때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인에게 징표를 준 것처럼 이 땅에 사는 우리의 이웃들도 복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시적이긴 하지만 여러분의 그 믿음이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이웃을 살릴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굳건히 믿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